지난달 기준 고흥군 인구는 육만 오천여 명, 해마다 천여 명씩 감소하면서 삼십 년 뒤면 사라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흥군은 전국 최초로 인구정책과를 신설하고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흥군이 가장 신경을 쓴 분야는 청년유입. 지난해 전국 최초로 신규 어장 오백 헥타르를 분양해 귀어인 사십여 명을 유치했습니다. 올해는 가업을 잇는 청년을 발굴하고 시설비를 지원해 삼십여 명을 정착시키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을 비롯해서 이제 또 시골에 아직은 좀 젊은 그 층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인력난이 많이 그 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부모님이 하고 계시는 그 수도작과 이제 밭작물을 이제 이어서 그 시작하게 되었고.
상반기 고흥군 인구 추이를 보면 월평균 감소폭이 육십 명으로 이십여 명이 줄고 출생아는 스물네 명으로 다섯 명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고흥군은 가파르게 진행됐던 인구 감소를 둔화시킨 데 의미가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외부의 유입 인구는 늘어나고 출생자 수가 다소 증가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인구 감소가 둔화된 현상으로 나타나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는 인구 감소를 제로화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인구가 증가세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 실효성에 대해 꼼꼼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귀향 귀촌 우수마을에 일억 원을 지급하고 귀촌 가구의 주택 수리비를 지원하는 등 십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둥이 가족이 대출을 받으면 재산으로 인정돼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애기들 병원비가 가면은 천 원, 오백 원 그랬었는데 다자녀로 해갖고 그거를 좀 해줬었어요. 근데 그것이 차 한 대 사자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 법이 그래갖고.
고흥군은 인구 열 명 가운데 네 명이 육십오 세 이상으로 건강한 노년을 보장해야 하는 과제도 추가로 안고 있습니다. 속절없이 인구가 줄어드는 가운데 지자체마다 돌파구를 찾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